에고, 허리야. 몸은 아프고 입맛도 없고. 이 약은 무슨 약이었더라? 에휴, 어느 것 하나 쉬운 게 없구나. 어? 누구지? 올 사람이 없는데. 응?
엄마, 저희 왔어요.
엄마, 저희 왔어요.
엄마, 진짜 보고 싶었어요.
아이고, 그래, 그래.
응? 어머니, 저도 보고 싶었습니다. 어디 아픈 곳은 없죠?
응?
엄마, 배고프죠?
<laughs>
오늘 엄마가 좋아하는 거 잔뜩 가져왔어요. <laughs>
이제 화장실에서 넘어질 일은 없을 겁니다. 이 병수가 해결했단 말씀. <laughs>
스트레칭, 스트레칭. 건강이 최고!
어. <laughs>
아니, 이럴 수가.
무슨 일이야?
<laughs> 건강해서 다행이야. <laughs>
울보 또 운다.
어머니, 혈압은 조심하셔야 하고 이 약은 꼭 식후에 드셔야 해요.
어. 그래, 고맙구나. 정말 고마워.
엄마, 뭐가 그렇게 고맙다는 거야? 돌봄 통합 지원 서비스는 어땠냐니까?
응, 돌봄 통합 지원 덕분에 편안했어. 고마워, 우리 딸.
자꾸 고맙대. 웃겨 정말. 가족처럼 다가와 곁을 지켜줬던 이들은 누구였을까요? 또 다른 가족인 우리 동네 돌봄팀이었습니다. 돌봄 통합 지원은 노쇠, 장애 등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살던 곳에서 건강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돌봄 지원을 통합 제공하는 원스톱 서비스입니다. 각 지역 행정복지센터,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 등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응?
신청하여 대상자로 선정되면 각 담당자가 집으로 방문하게 되고 장기요양, 일상생활, 보건의료, 주거지원까지 원스톱 서비스로 더욱 편안하게 대상자가 일상생활 안정을 찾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필요한 만큼 곁에 머뭅니다. 이 모든 돌봄은 누군가를 향한 작은 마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엄마, 저희 왔어요.
엄마, 저희 왔어요.